칠십이 시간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의 피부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시베리아 바람의 영향으로 한파, 건조, 한마디로 피부가 쩍쩍 갈라질 예정입니다. 피부 건조주의보엔 역시 뚫고 좁고 뚫고 짜고 일 분 동안 발음 발음 더마토리. <laughs> 아. 세상 만사 다 귀찮은 프로 집순이라면 칠십이 시간 수분 유지 크림으로 촉촉하리. 뷰라벨 선정 화제 일 등 수분크림 더마토리 Hypoallergenic Moisturizing. 미아가 직접 써보고 알려드려요. 진정효과 수분 촉촉 더마토리 Hypoallergenic Moisturizing. 끝!